어, 오늘 수업하고 뭐 하느라고 인트로 영상을 못 찍었어요. 어, 처음에 arm pulldown을 이용을 해서 웜업 겸, 아, 근데 지금 팔꿈치가 안 좋아서 arm pulldown을 좀 무게를 많이 못 올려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어우, 오 퍼센트는 오늘 안 왔습니다. 이제 오 퍼센트의 진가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주말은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러다가 이제 일주일에 지금 다섯 번 나오는 거 네 번, 세 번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 안 나올 겁니다. 유월 달부터는 안 나오지 않을까. 아. 어. 아주 제가 할게요. 무겁게 못해. 어, 오늘은 데드리프트를 안 하고 lat pull부터 할게요. 지금 양쪽 팔꿈치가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아서 이 상태에서 데드리프트 고중량 했다가는 또 사단 날 것 같습니다. 이 wet grip 그립 자체가 조금 팔꿈치가 내회전되기 때문에 부담이 좀 덜해요, 여기 부상 부위에. 그래서 오늘 wet grip으로 와이드로. 마지막, 마지막은 드랍 세트인데, 아, 팔꿈치가 너무 아픕니다. 당기는 거 할 때 이게 팔꿈치가 아프다는 건 정말 심각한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열.
아. 어? 아. 아. 열 개를 해버렸네요. 이게 운동이 너무 집중한, 집중을, 집중을 한 나머지. 이게 드롭이니까 스물한 개를 쳐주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티바를. 솔직히 바벨 로우를 하고 싶은데, 바벨 로우 안 하지 너무 오래됐어요. 근데 지금 이 상태로는 바벨 로우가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어, 숨이 너무 안 쉬.
벌써, 벌써 안 쉬어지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 잘 되네. 마지막. 아, 아, 이 T바가 진짜 항상 얘기하지만 다 좋은데 각도가 낮다 보니까 숨이 너무 안 쉬어져요. 아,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어우, 아, 씨. 아, 와, 와, 아, 힘들어, 씨. 아, 와, 아, 이렇게, 아, 아, 세 번째는 high row. High row 이제 한 판씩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혼자 하거나 이제 둘이서 할 때는 이걸 많이 해요. 네. 한 세 명이서 같이 할 때는 two arm으로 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진짜 굉장히 잘 먹어요. 이게 등 상부 쪽 자극시켜주는 데는 탁월합니다. 아, 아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아, 왜 여기 팔꿈치가 아프지? 이게 엘보, 엘보만 아팠었는데 팔꿈치도 아프네.
원래 아프고 이렇게 시작하면은 막 아프잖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어우, 좋아.
왼쪽이 약한가요? 한 번 더. 왼쪽이 한 번 더요.
그랬나요?
오른쪽이 약한 거 왼쪽이.
아니, 오른쪽이 아파요, 지금. 이거 할 때는, 왼, 오히려 이거 할 때 왼쪽은 좀 안 아프고, 운동할 때마다 다 틀려요. 삼 세트 진행할게요, 삼 세트. 라스트! 삼 세트 들어. Two drop 들어갑니다. 아, 야, 아파서 이걸 쪼매고 한다라는 걸 깜빡했네. 잠시만요. 한 번만 좀 해주세요.
그거 별, 그래요?
아니, 저 이거, 이게 더 나아요. 네. 이거 오히려 옛날에 이렇게 많이 했어요. 네. 한 번만.
어.
오히려 이게 탄성이 없어서 꽉 조여주는 건 이게 낫더라고요. 좀 얇, 얇게.
얇게.
예. 아니, 됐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 거기. 오케이, 됐어. 어. 옛날에 아, 같이 운동 형이 이거 묶고 하는 거 이거 왜 묶어요? 그냥 안 아파. 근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아홉.
들어. <laughs> 아, 들어갈 땐 풀고 해서, 아, 차니까 아픈, 아, 좀, 아픈 건 덜한데, 걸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잠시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오케이.
여덟. 이게 또 지금 튀어나온 거죠?
<coughs> 이거 주기적으로 밀어줘야 돼. <coughs> 예.
아, 이게 탁 놓으면서 아주 튀어나온
아.
하나, 둘, 셋,
으아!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오케이. 어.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하나, 둘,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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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들 로우. 아. 와, 이거 진짜 너무 잘 먹는데? 자, 미들 로우 삼 세트. 이게 왜 이렇게 들어갔어, 이거? 누가 박아버렸나봐.
이게 원래 나와 있었던 거 이만큼?
이거, 이거 나, 이거 나와 있어. 이거 빼야겠다.
일자 드라이버로 빼.
예. 아, 이러면은 손 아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쪽은 확실히. 아, 이건 들어 못하겠어. 여기는 너무 아파서 안, 보통 참고 하는 겁니다. 어제 이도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저녁에. 이거 팔이 너무 아파서. 어차피 등한테도 아플 거, 아플 때 한 번에 아프자 그러고 안 했어요. 이틀 연속 아프고 싶지 않더라고. <laughs> 뭐야, 지금. <laughs>
페이크. 넷, 일곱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생각나는 대로 숫자 세지 말고. 뭘 웬만하면 되지. 아, 마지막. 아, 힘드네요. 아.
아홉, 열, 하나.
아, 아, 아직 할 게 좀 남았네. 우와. 아, 진짜. 아, 어, 데드를 안 하긴 좀 아쉽고, 마지막에 하는데 오늘은 스미스 데드리프트로 해볼게요. 스미스는 진짜 가끔 해요. 진짜 가끔. 예전에, 예전에 좀 보디빌딩을 그래도 한 예전부터 아셨던 분은 알 거예요. 그 플렉실러랑 크리스 코미어가 운동할 때 플렉실러가 이 스미스 데드로 그 스미스로 이제 데드리프트 영상인데, 아, 그게 진짜 간지죠, 그게. 그걸 생각하면서 해볼게요. 그걸로 이거 벗고 해야 되는데. 어, 일반 데드랑은 좀 다르게 조금 기립근 쪽에 고립이 좀 잘 돼요. 등 전체적으로 좀 수축감이나 이런 게 좋아서 뭐 확실히 부상 위험도 좀 적고. 이렇게. 아, 어, 잘 먹네. 좋아. 자, 마지막. 이제 마지막이니까 무겁게는 안 하고, 이거 내장만 갖고 들어 한 장씩. 좀 오늘은 데드를 힘도 좀 빠졌겠다. 근데 느낌이 좋아서 좀 반복 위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너무 많이 하는데.
야, 야, 다리, 다리가.
뒷다리, 뒷다리 가복해.
어씨, 다리가 지금. 와.
처음 여기까지 했어.
지금 다 떠나서 엉덩이랑 뒷다리가 터질 것 같아. 우와. 아, 숨을 너무 많이 했어. 카메라 좀 꺼주십시오. 아니지. 아, 이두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어우, 스미스 데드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에 드랍은 진짜 엉덩이랑 뒷다리가 터지는 것 같아요. 진짜 천국에다 이십 분 탄 느낌이에요, 지금 진짜로. 그 이십 분 타면 딱 이 느낌이거든요. 아직도 숨이 안 돌아오네. 이거 하면 엉덩이랑 뒷다리가 겁나 좋아질 것 같아.
둘,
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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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보 너무 아파. 너무. 마지막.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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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오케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아, 오케이, 됐어. 해머컬 삼 세트만. 제가 안 눌렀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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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힘들어. 아, 나 진짜 다 틀렸어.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지금 음악 소리 때문에 자꾸 저작권에 걸리네요. 그래서 지금 줄였는데 또 음악 소리 켜가지고, 아, 일단 오늘 또 운동 생각보다 너무 잘했고요. 좀 많이 아파서 좀 운동이 좀 제한적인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음, 음, 플레이트 주는 욕심을 조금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운동도 안 되고 또 다치기만 해서 조금 날 때까지는 조금 머신이나 부담 없는 걸로 좀 해야 될 것 같고. 아, 아, 사 분을 하니까 힘드네요. 다음 주 토요일 되면 이제 사 분을 딱 두 바퀴 도는 거니까 좀 적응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 좀 괜찮을 것 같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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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지방이 이제 빠지는 게 조금씩 느껴, 더 느껴지는데, 그래서 속도를 좀 더 속력을 내야 될 것 같은데, 아, 몸이 무거워서 그런 건지 점프 계단은 진짜 이십 분 이상 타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네요. 내일은 어린이날인데 그냥 다들 애들이랑 외식이나 하게요. 아, 이게 집 애, 애들 있는지 물어보면 다들 <laughs> 그런 날은 밖에 나간 거 아니라고. 엄마 오랜만에 좀 휴식 좀, 좀 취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쨌든 오늘 토요일이니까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좀 길게 얘기하고 싶은데 음악 소리 때문에 또 걸릴까봐 길게 말 못할 것 같아요. 어제는 음악 좀 확실히 줄였는데 어제 거도 걸려가지고 조만간 삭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씨. 어저께 저 라방 그거 현 사람이 안 들어오더라고. 그 대답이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어제 오늘 그, 그 구독자 가수님이 오늘 수업하러 오셨는데 어제 대답 안 하고 그냥 기다려 나가셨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제 채팅방에 오류가 좀 있었나 봐요. 다음부터는 컴퓨터랑 같이 켜놔야 될 것 같아요. 컴퓨터는 그래도 오류 날 일 없으니까. 아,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 어깨 삼두. 다음 주에 월요일 뵙겠습니다.